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항승.
주리입니다. 오늘은 민낯으로 좀 시작을 했어요. 화장을 하고 이제 외출을 할 건데 갑자기 궁금해지더라고요. 화장을 하는 영상은 많은데 화장을 하는 저를 보는 항승 씨는 과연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다고 생각할까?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네, 많죠. 도대체 뭘 하길래 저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고 도대체 뭘 저렇게 열심히 손이 움직이는지 궁금한 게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항승 씨의 시각에서 보는 저의 화장 영상을 찍어보려고 <laughs> 합니다. 저는 이제부터 입을 다물고 있을게요. 지금부터는 항승 씨가 아무것도 화장에 대해서 잘 모르는 항승 씨가 화장 코멘트를 해줄 겁니다. 그럼
그럼 뭐 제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지금 뭘 하고 있는 것 같고 저건 왜 하고 있는 것 같은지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이건 알아요. 이건 선크림인데? 아닌가? 응? 주리씨가 이 로레알 제품의 선크림을 저한테 바르라고 많이 줬었는데 지금 이제 선크림을 먼저 베이스로 바르는 것 같습니다. 맞죠? <laughs> 왜 선크림을 먼저 바르지? 선크림이 아닌가? 자, 이번에는 주리씨가 애장하는 <clears throat> 화장품이죠. 바비 브라운? 바비 브라운인 것 같습니다. 바비 브라운의 주리씨가 좋아하는 색깔이죠. 정확한 색깔의 명칭까지는 모릅니다. 그렇지만 주리씨가 이걸 좋아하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화장을 덧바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화장이 빨리 끝나겠는데? 다 한 거? <laughs> 이거 하고? 아니, 이거 하고 여기 눈 바르고 입술 바르면 끝난 거 아니에요? 거의 끝났는데 벌써? <clears throat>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민낯 보여줬어요?
다 끝난 줄 알았지만 지금 이 테이블에는 뭔가 되게 많습니다. 네, 열심히 지금 손놀림으로 구석구석 꼼꼼히 지금 눈 밑, 눈두덩이 이쪽을 잘 바르고 있습니다. 카메라 보니까 얼굴하고 피부 색깔이 많이 다른데, 주리씨. 자, 다음은 이제 눈썹을 칠하는 것 같습니다. 눈썹은 금방 칠하네요. 네, 열심히 지금 눈썹을 바르고 있고요. 만드는 건가? 눈썹을? 네, 눈썹이 왠지 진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네, 잘못 칠하면 다시 손으로 지우기도 하고요. 봐봐, 벌써 거의 다 됐어. 아닌가? 되게. 네, 다음은 뭔지 안 보여요. 아, 이거는, 추가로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추가로 이 볼터치 같이 볼이 좀 빨갛게 만들고 싶으면 빨갛게 만들기도 하고. <laughs> 아니야? 그거 같은데? 아니면 여기 일명 턱 깎아주기라고 해서 그라데이션? 그러니까 저 화장품이 그 역할들을 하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네, 이 장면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네, 눈두덩이를 바르고 있는데 어떤 색깔을 어떻게 바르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렇게 눈 밑도 저렇게 발라주는구나. <clears throat> 저는 원래 새까만 줄 알았습니다. 말을 하라고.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자꾸 뭘 바릅니다. 이건 뭐지? 눈썹을 더 칠하는 건가? 속눈썹을 칠하나 봐요. 아, 속눈썹도 저렇게 해주는구나. 자, 왜 해주는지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속눈썹 더 짙게 보여주기 위해 지금 속눈썹을 칠하는 것 같습니다. 맞죠? 화장이 너무 과한 것 같은데. <laughs> 좀 과해지는 것 같습니다. 또 반대쪽도 해야 한다고?
졸려?
<laughs> 아니. <laughs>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열심히 눈썹을 바르고 있고요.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주리씨의 짙은 화장이 점점 짙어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야 이게? 근데 이게 이렇게 화장을 하면 이렇게 땀을 흘리거나 눈물을 흘리거나 하면 이게 지워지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그러면 그걸 계속 이렇게 수정을 해주는 거예요?
24시간 지속되는 타투입니다. <laughs> 워터프루프.
네, 지금 다시 또 속눈썹을 다시 덧칠해줍니다. 좀 더 이렇게 부드러운 효과를 내기 위해 하는 것 같습니다. 맞죠? 타투를 너무 진하게 됐으니까 그걸 펴주는 느낌이에요. 네, 이제 입술만 바르면 됩니까? <laughs> 아니 뭐가 이렇게 많아. 아, 눈썹, 속눈썹 잡아주는 거. 잡아주는 건지 모르겠지만 속눈썹을 이렇게 빳빳하게 세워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래서 여성분들이 화장을 하면 오래 걸리는구나.
근데 저는 되게 빨리 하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많은 단계를 생략하는 편입니다. 말 안 하기로 했는데 답답해서 못하겠네.
<laughs> 자, 이거는 롱컬 마 뭐예요? 또 이게 또 눈썹을 올려주는 거예요? 아까 짚었는데? 이게 또 뭐야? 아, 이거는 무슨 역할이죠? 약간 왁스 같은 건가요? 그래서 속눈썹을 딱 짚어주면 왁스처럼 속눈썹이 내려가지 않게 고정시켜주는 역할의 속눈썹 왁스 같습니다.
바보죠, 바보.
<laughs> 그런 것 같은데. 자, 지금 벌써 화장 시간이 10분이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빨리 하는 것 같은데 진짜. 보통 여성분들이 1시간 정도 하지 않아요? 30분? 20분? 20, 30분?
저는 머리를 감고 세수를 한 다음에 지금 로션만 바른 상태입니다. 이 이야기를 갑자기 내가 왜 하지? <laughs> 비교해 보시라고요. 뭐죠? 이거는 화장 지우는 거 아닙니까? 왜 열심히 했는데 또 화장을 또 지우려고 하죠? 뭐 하는 거예요? 너무 번지거나 수정하는 역할이네요. 너무 과하게 했거나 하면 살짝 지워주는 건가요? 아니, 하품한 거 아니에요. <laughs> 하품한 거 아니에요. 이게 볼터치인가 보다. 자, 여성분들의 연지곤지처럼 이 볼을 불그스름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볼터치 역할인 것 같습니다. 그죠? 이쁩니다. 다음 이제 입술만 하면 되죠? 아니야, <laughs> 안 끝. 자, 이건 뭘까요? 뭐야 이거는? 눈썹에도 터치를 해주나 봐요. 이거는 반짝이 같은 느낌의 효과를 내주는 것 같습니다. 느낌상 화장품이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니까, 그죠? 이제 눈썹이를 반짝반짝하게 해주고요. 자, 이거는 입술을 발라주는 거죠. 입술을 우선은 뭐지?
이 전에 바른 거는 영양, 이 전에 발랐던 거는 약간 베이스로 발라주는 것 같고, 원래 지금 바르고 있는 거는 메인인 것 같습니다. 디오르 맞죠? 디오르. 그래서 다시 또 가해주면 살짝살짝 지워주고, 콧물이 나서 콧물 닦아주는 겁니다. 자, 이건 또 뭐죠? 색깔을 섞어주네요. 우리가 물감을 어렸을 때 물감놀이 하듯이 색깔을 약간 섞어서 내주는 것 같습니다. 효과를. 끝났나요? 손을 마지막에 깔끔히 닦아주고 마무리를 짓는 것 같습니다. 딱 거의 15분 됐어요. 끝?
끝! 아, 답답해서 혼났네요. 15분 동안 말 안 하려니까 <laughs> 답답해서 혼냈습니다. 항승씨가 생각보다 화장품에 대해서 잘 알고는 있는 것 같아서 약간 오, 놀랍네.
아, 그래?
네, 라는 생각은 했었어요. 제일 재밌었던 건 마스카라. 마스카라를 왁스라고 표현해준 게 재밌네요.
근데 저거 처음에 바른 거,
네,
아니, 그거 말고 저거 하얀 거, 저거 선크림 맞죠?
선크림입니다. 제가 10년 넘게 쓰고 있는 로레알 선크림이에요.
왜 선크림을 먼저 바르지?
그럼 선크림 언제 발라요?
화장 다 하고 그 다음에 선크림 바르지.
Oh my God! 네, 지금까지 화장에 무지한 남자 항승씨와 함께한 15분 퀵 메이크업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나가려고 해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
안녕!